예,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심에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라. 어, 예수께서 산에 오르사 제자들과 함께 거기 앉으시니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오천 명쯤 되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심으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다섯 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열두 바구니에 찼더라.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 가시니라. 아멘. 예, 오늘은 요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가지고 시험을 통해 눈뜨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요한복음에 나와 있는 예수님의 일곱 가지 표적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네 번째 표적인 오병이어 사건으로 알려져 있는 하나님의 예수님의 이적에 대해서, 표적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복음서에 보면 많은 이적과 기사들이 많이 나옵니다. 근데 사복음서 전체에 전부 동일하게 다 기록되어 있는 이적은 오병이어 기적 말고는 없습니다. 유일하게 오병이어 이 표적만 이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까지 모든 복음서에 다 나옵니다. 그만큼 이 이적이, 이 표적이 중요하고 제자들에게 크게 와닿은 이적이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사인인 것 같습니다.
어, 그러나 공관복음서에서 이 오병이어 사건을 기록하는 것과 요한복음에서 이 오병이어 사건을 기록하는 것이 관점이 좀 다릅니다. 이 공관복음서 같은 경우는 마태, 마가, 누가는 어, 이 무리들을 향해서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시는 그 마음에 포커스를 맞춰서 기록이 많이 돼 있어요. 그래서 그 청중들의 형편과 상황에 대해서 좀 더 많이 나열하고 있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에 반해서 요한복음은 어, 제자들을 시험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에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어, 기술을 하고 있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공관복음서는 무리들의 형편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기록을 쓰고 있습니다. 무리들이 모여 있던 곳은 갈릴리 저편, 뭐 건너편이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대개 이제 갈릴리 호수를 중심으로 해서요, 서편에 사람들이 많이 살았습니다. 동편에는 별로 사람들이 많이 살질 않았어요. 그래서 건너편이라고 하면 대개 사람들이 별로 살지 않았던 갈릴리 동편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갈릴리 건너편이라고 얘기되는 것은 이 골란 고원이라고 얘기되는 이 조금 높은 곳에 평지가 있었습니다. 예, 그게 있는 땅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공관복음서에는 빈들이라고 표현되어 있지만 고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높은 산지에 있는 넓은 평야, 그러니까 이, 이 잔디 같은 것들이, 풀들이 깔려 있는 그런 곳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수께서 그래서 그들을 보시면서 목자 없는 양과 같이 여기셨다. 그래서 긍휼히 여기셨다는 표현이 이 공관복음서에 나오죠. 아, 예수님께서 이들을 아, 원래 이제 예수님은 이제 그 이 사람들을 갖다 며칠 동안 그 말씀을 가르쳤다라는 내용이 복음서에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먹거리들을 이미 다 먹어버리고 어, 먹을 게 없는 상황으로 좀 굶주려 있는 상태에 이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공관복음서에서는 좀 더 자세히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공관복음서를 보게 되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먼저 그들을 보낼 것을 제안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 이들이 밤이 되기 전에 먼저 보내셔서 그 주변 마을에서 먹을 것을 좀 얻어서 먹게 해주십시오 라는 얘기를 갖다 제자들이 해요. 근데 이게 조금 더 생각해 보면 제자들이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 하면 거기에 남자의 수만 오천이라고 했거든요. 그러면 거기에 딸린 식구들까지 다 합치면 적어도 이 만 오천에서 이만 정도 되는 수가 거기 있었다고 봐야 돼요. 근데 그 많은 사람들이 그 주변에 있는 작은 마을들에 가서 먹을 것을 얻어 먹을 수 있을까요?
돈이 있은들 거기서 사 먹을 수 있는 그런 오늘날과 같은 식당이 있었겠냔 말이에요. 그건 거의 불가능한 일입니다. 이거를 제자들도 알았어요. 제자들도 모를 리가 없죠. 압니다. 근데 이들이 이 책임을 모면하고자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빨리 보내기를 예수님께, 예수님의 행동에 대해서 좀 답답함을 느껴서 그렇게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공관복음서에서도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서 그런 얘기를 하는 제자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뭐라 그러냐면 너희들이 먹을 것을 주라 라고 얘기하거든요. 제자들 입장에서 너무 황당한 얘기를 예수님께서 하시니까 마음 답답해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어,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그렇게 함으로 시험을 하고 계신 겁니다. 바로 제자들을 예수님께서 시험하시는 그 장면을 조금 더 요한은 구체적으로 좀 표현하고 있어요. 요한복음을 보게 되면 어, 이 공관복음에선 제자들이라고 두루뭉실하게 싸잡아서 얘기하고 있지만 요한복음에서는 구체적으로 그들의 이름을 까요. <laughs> 요한이 빌립과 안드레라는 이름을 갖다가 구체적으로 표현해서 그 제자가 누구였다라는 걸 갖다 얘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셨는데 아마도 너무 많은 사람들로 인해서 힘들었던 제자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좀 휴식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셔서 사람들이 없는 이 고원으로 가신 것 같아요. 그런데 이들이 거기까지 알고 이 걸어서 거기까지 찾아온 거죠. 어, 건너편에서 오는 그 사람들을 갖다 보면서 예수님께서 그들을 안타까워 하신 겁니다. 어, 예수님께서 이게 보게 되면 이 찾아온 무리들을 예수께서는 말씀으로 가르치셨습니다. 이 요한복음에는 안 나오지만 한 삼 일 정도를 갖다가 가르쳤다는 내용이 공관복음서에 나와요. 그러다 시간이 흘러서 때를 놓친 거죠. 그러니까 오늘 본문 이 절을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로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들이 따른 이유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들 가운데는 어떤 사람이 있었을까요? 장애가 있고 질병이 있는 사람들이 다수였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한복음에는 안 나오지만 다른 복음서에서는 뭐가 있냐면 예수님이 실제로 그들의 장애와 질병을 고쳐주셨다는 내용이 나와요. 그러니까 그들의 질병, 장애 이걸 갖다가 고쳐주신 거죠. 생각을 해보세요. 그 당시만 하더라도요, 오늘날의 가난하고는 좀 달라요. 그 당시는 절대 빈곤의 가난 속에 있었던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서민들은 이 굶주림을 달고 살았어요. 그러니까 아마 굶는 게 그들에게 일상이었을 겁니다. 근데 이 사람들은 특별히 뭐가 있었어요? 장애도 있고 질병이 있었어요.
아니, 그냥 살아도 먹고 살기 쉽지 않았던 시절에 장애가 있고 질병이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의 형편이 어땠겠습니까? 그러니까 십중팔구 이 사람들은 홈리스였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먹고 살고 살 게 있고 형편이 괜찮았다면 이 먼 데까지 식구를 이끌고 예수님을 따라왔겠어요? 그것 말고는 소망이 없으니까 그거 하나 기대 걸고 따라왔던 거죠. 그런 그들의 형편을 보시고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물으세요. 그 오 절을 갖다 보게 되면, 오 절과 육 절이 있는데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신 게 나옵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그러니까 이 말대로 얘기한다면 예수님께서 이미 계획이 있으셨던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겠다라는 계획을 가지고 계셨지만 일부러 빌립을 콕 집어서 그 사람한테 물으셨던 거예요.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성경에 나오는 떡이라는 말은 떡이 아닙니다. 다 빵이에요, 빵. 그러니까 그 사람들한테는 떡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빵이에요. 그러니까 빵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라고 어, 이 빌립에게 물으세요. 이 빌립을 왜 콕 집어서 이 사람한테 예수님께서 이 질문을 했을까? 그 이유는 제가 봤을 땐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뭐냐 하면 이 사람이 이 지금 있는 골란 고원에서 제일 가까운 마을인 벳새다 출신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 벳새다 출신이 몇 사람이 있었어요. 빌립, 안드레, 야고보, 이 사람들이 다 벳새다 출신이거든요. 그러니까 제자들 가운데서 예수님의 질문, 바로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는, 하는 이 질문에 대해서 가장 구체적이고 분명한 대답을 할 수 있는 사람, 어, 자기 마음 안에서 자기의 계산을 정확하게 대안을 댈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면 이 사람들이었던 거예요. 어, 그래서 일부러 예수님께서 다른 제자들 전부를 시험하지만 콕 집어서 빌립을 집어서 얘기한 겁니다. 더군다나 이 빌립이란 사람의 성향 때문에 예수님께서 일부러 이 사람에게 콕 집어서 질문을 던진 거예요. 이 사람이요, 예수님을 처음 알았을 때 자기 친구 나다나엘한테 자기 이 얘기를 갖다가 이 표현하는, 자기가 예수 만난 이야기를 갖다가 간증을 하는 내용이 한 구절에 나와 있어요. 근데 이 한 구절을 보게 되면 이 사람의 성품이 나와요. 일 장 사십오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여러분 보세요. 이 짧은 구절에 이 사람이 상당히 섬세하고 구체적으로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예수를 믿은 이유가 뭐라는 거예요? 성경. 그러니까 그 당시에 성경은 구약 성경이잖아요. 그러니까 구약 성경을 대변하는 게 뭐예요? 모세가 쓴 거하고 모세가 쓴 율법, 그 다음에 선지자 글 아닙니까? 물론 시가서 이게 있지만 이 두 가지가 구약 성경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믿게 된 이유가 뭐냐면 자기가 알고 있었던 모세의 말과 선지자들의 말에 딱 부합하는 사람이 이분이라는 거예요. 자기가 알고 있는 말씀에 딱 맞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믿게 된 이유가 뭐냐면 단순히 어떤 체험적인 것보다 성경을 기초해서 굉장히 이성적인 판단으로 예수를 갖다 믿게 됐다라는 걸 갖다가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그를 표현할 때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의 성향이 상당히 이성적이고 꼼꼼한 사람이라는 걸 갖다 보여줘요. 그러니까 그걸 한 구절 더 보면 더 자세히 나와요. 그러니까 성전에 올라갔을 때에 헬라인 몇 사람이 빌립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고자 한다는 걸 빌립한테 청을 해요. 빌립이란 이름이, 빌립이란 이름이 헬라식 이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헬라 사람들과 상당히 연관된 일을 했던 사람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그런지 헬라 사람이 빌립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고자 청하는 장면이 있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요, 그냥 바로 예수님께 얘기하지 않아요. 여기 보세요. 십이 장 이십 절입니다. 빌립이 안드레에게 가서 말하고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께 가서 여주니. 이게 뭡니까? 자기가 바로 하기보단 상당히 신중하게 자기 친구에게 먼저 이렇게 하는데 이거 어떻게 생각하니? 라고 물어봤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런 성향이에요. 그러니까 예수께서 왜 빌립에게 콕 집어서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그들에게 줄까라고 물어본 이유가 이런 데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이성적이고 계산적인 사람이에요. 그리고 구체적인 생각을 하면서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요즘 뭐 엠비티아이로 얘기하면 이 사람은 P가 아니라 J예요. 그리고 F가 아니라 T 성향이 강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일부러 빌립을 콕 집어서 얘기를 한 거예요. 이 사람의 대답만 들으면 제자들 안에 있었던 예수님에 대한 의구심, 왜 이 상황에서 이렇게 하실까 하는 그 모든 것들이 싹 해결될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예수께서 빌립을 콕 집어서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보게 되면 빌립이 대답을 합니다. 이 딱 예수님의 예상대로 빌립의 대답을 보게 되면 이 사람의 성향이 그대로 드러나요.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이 사람 정확하게 딱 계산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나오는 이백 데나리온이라는 계산은 조금씩 부족하리이다 이 표현을 봤을 때는 뭐예요? 최소한 계산으로 했을 때 이 정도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거는 무슨 의도가 있는 거예요? 안 됩니다 하는 얘기를 갖다가 정확하게 선을 그어서 빌립이 얘기하고 얘기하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때 안드레가 등장하죠. 근데 공관복음서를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제자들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제자를 향해서 가서 한번 그들에게 뭐가 있는지 봐라라고 알아보라고 시키는 장면이 나와요. 그래서 아마 안드레가 발이 빨랐던 행동파였던 안드레가 먼저 나가서 확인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가져온 게 뭐였어요? 아이 도시락이었어요. 아이 도시락. 근데 여기 나오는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라고 나오는데 보리빵은요, 그 당시에서는 가장 가난한 사람들이 먹는 빵이에요. 그 아이들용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그 빵은 어땠을까요? 작았을 거예요. 그리고 물고기라는 건 그 당시에 갈릴리 주변의 사람들이 반찬으로 뭘 썼냐 하면 절인 물고기를 썼어요. 그러니까 이게 원어상으로는 굉장히 작은 물고기, 예, 작은 물고기입니다. 그래서 이 작은 물고기를 절여가지고 반찬으로 작은 떡, 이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개가 있는 이 작은 애기 도시락 <laughs> 이거 하나 가지고 이제 안드레가 예수님께 돌아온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도 기가 막혔던 거죠. 그러니까 안드레가 하는 말이 뭐라 그럽니까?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이게 안드레가 예수님께 얘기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요, 희한한 행동을 하세요. 그 애기 도시락에다가 손을 얹고 하늘을 바라보면서 뭐 하셨다고 그러죠? 축사를 하셨다고 얘기하거든요. 이 축사를 하셨다고 얘기하는데 이 본문의 십일 절에 나오는 이 축사라는 표현은 뭐냐면 감사하셨다는 표현입니다. 감사하셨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그 작은 아이 도시락을 받으시고 감사하시면서 하늘을 보시면서 기도하시면서 이거를 나눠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장면이 이 오늘 본문에서 이 제자들과 이 무리들에게 예수께서 보여주고자 하는 상징적인 행동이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 왜 그런가? 우리 이 시대의 사람들은요, 예수님이 사시던 시대하고 굉장히 다릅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가 가난하다고 느끼는 것과 예수님 당시에 가난하다고 느끼는 건 달라요. 그때 당시엔 절대 빈곤이에요. 그러니까 배고픔을 느끼는 가난이에요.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는 배고픔을 느끼는 가난을 느끼지는 않잖아요. 그죠? 어떤 가난이죠? 요즘 우리가 사는 현대인이 느끼는 가난은요, 상대적인 빈곤감입니다.
또 저 사람은 저걸 먹는데 나는 이걸 먹네? 그리고 저 사람은 저 차를 타는데 나는 이 차를 타네? 저 사람은 저런 집에 사는데 나는 이런 집에 사네. 아, 저 사람은 저런 가방을 매는데 나는 이 가방을 매네. 이거예요. 이게 오늘날 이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 현대인이 가지고 있는 가난의 개념입니다. 근데 예수님 당시에는 그게 아니에요. 그냥 굶주리는 거예요. 못 먹는 거예요. 이 시대 사람들이요, 경제적으로 고민하는 문제는요, 오지 않을 미래거나 아니면 내게 주어질지 말지 알 수 없는 미래에서 오는 두려움과 불안감입니다. 막연한 거예요. 그러니까 빌립이라고 한다면 어땠을까요? 빌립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답이 안 나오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답이 안 나오는 미래를 사는 시대가 현대인이에요. 왜요? 우리는 계산할 게 이전의 사람들보다 훨씬 크고 복잡해요. 그렇지 않아요? 현대인들은요, 예수님 당시의 사람처럼 자기 인생을 돌아보지 않아요. 그, 그 우리처럼 계산을 했다고 한다면 우리 어머니 세대, 우리 부모님 세대는 아이를 다섯 명, 여섯 명 어떻게 낳았겠어요? 그잖아요. 시대가 다른 거예요. 우리 계산이 빌립처럼 훨씬 더 복잡하고 어? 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하나님을 바라보기가 힘든 거죠. 그 작은 도시락을 보면서 감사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걸 보고 하늘을 우러러 보며 감사합니다 하고 얘기하며 그걸 가지고 나눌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께서요, 어, 사십 일 동안 금식하실 때가 있었잖아요. 그때 예수님을 시험할 때 사단이 어떻게 했습니까? 떡을, 이 돌덩이를 떡으로 만들라라는 얘기를 하잖아요. 그죠? 그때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저는 이 말이 이해가 잘 안 됐어요. 이게 참 어려운 말이거든요. 이게 무슨 말일까? 떡 없이 어떻게 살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이게요, 예수님께서 자기 말을 한 게 아니에요. 이게 모세가 한 말을 예수님이 갖다 쓴 거예요. 모세가요, 신명기 팔 장 이 절에서 사 절 말씀에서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있는 바로 앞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너희 조상이 광야에서 사십 년을 살면서 어떻게 지냈는지를 갖다가 해석해서 얘기해 주는 내용 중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팔 장 이 절에서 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잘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사랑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사십 년 동안에 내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이 말을 보세요. 만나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전에 너희 조상도 모르고 너도 알지 못했던 것이라고 그러잖아요. 하늘에서 내린 거예요. 그리고 그것은 하루하루 먹을 것만 챙길 수밖에 없었어요. 일용할 양식. 그죠? 그러니까 광야에서는 빌립처럼 계산이 안 통해요. 광야에서는 안드레처럼 바삐 뛴다고 해서 얻을 수 있는 음식이 없어요. 그잖아요. 빌립 성향도 안드레 성향도 답을 찾을 수 없는 세상이 광야예요. 그러니까 하늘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과 그 하늘에서 내려주시는 것 외에는 기대할 게 없는 세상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너희를 사십 년 동안 그걸 먹게 하셨는지 아느냐라고 얘기하고요. 하나님의, 하나님이 우리가 생각하는 그 떡이 아니어도 하늘에서 내리는 그 만나라는 전혀 듣도 보도 못했던 것으로도 너희를 먹이실 수 있다라는 것을 너희에게 가르쳐 주신 거예요. 너희를 낮추셨다라는 것은 대안이 없으니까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할 수밖에 없었고 낮아질 수밖에 없었다. 하나님을 쳐다보는 일밖에는 할 수가 없으니까. 우리 인생도 현대에 살지만 시대상은 너무 다르지만 동일하다고 생각합니다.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처럼 오늘 우리가 본 오병이어의 표적을 경험한 모든 굶주린 사람들처럼 우리도 하늘에서 내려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줄 믿습니다. 모세가 그들을 향해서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이 사십 년 동안에 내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태, 여태까지 주께서 주신 은혜로 여러분과 제가 살았습니다. 여러분이 쥐고 있는 그것으로 여러분이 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로 사신 줄 믿습니다. 앞으로 우리에게 주어질 인생도 하나님께서 부르트지 않고 어, 어, 헤어지지 않게 하시는 은혜로 여러분과 저를 먹이시고 채우실 줄 믿습니다. 빌립의 명철한 계획이 아니라 안드레의 빠른 발이 아니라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늘을 바라보고 일용할 양식을 구한 그 마음으로 사는 것이 믿음의 삶인 줄 믿습니다. 그 은혜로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세상은 복잡해지고 먹고 살기가 쉽지 않은 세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계산이 많고 또 준비하고 생각해야 될 것도 참 많은 세상입니다. 하나님, 그 계산과 준비 속에서 또 열심히 부단히 살아가야 되는 분주함 속에서 하나님, 하늘을 바라보는 일을 놓칠 때가 있습니다. 여전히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로 내가 산다라는 것을 까먹고 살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염려와 근심을 내려놓고 하늘을 바라보게 하시고 오직 광야의 사십 년 동안 그들의 신발을 부르트지 않게 하시고 그들의 발을 부르트지 않게 하시고 그들의 의복을 헤어지지 않게 지키시고 보호하신 하늘의 하나님을 믿는 마음으로 우리의 노년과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을 믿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 작은 어린이의 도시락에 손을 얹으시고 하늘을 바라보며 감사하사 축사하여 사람들에게 나눠주신 그 주님의 손길이 우리에게도 함께함을 믿으며 살기를 원하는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성도들 가운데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